솔직히 포터 타면서 이런 생각 한 번쯤은 하신 적 있으시죠? 오늘 진명통상 카랜드에서 자신있게 추천드리는 제품은 바로 트라고 팔걸이인데요. 현대모비스에서 제작하는 순정 부품으로 적은 비용 대비 큰 만족감을 얻을 수 있어 동호회 및 오너님들 사이에서 이미 필수 튜닝 아이템으로 입소문이 자자한 상품입니다. 작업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 카랜드에서는 시트를 완전히 탈거한 후 작업을 시작합니다. 등받이 탈거 후 시트 가죽 고정에 필요한 후크링을 제거합니다. 그러면 시트 프레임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 두 개의 동그란 구멍이 보이시나요? 바로 이곳에 브라켓 맞볼팅 작업을 진행합니다. 성인 체중이 실리는 부위이기 때문에 단단한 고정을 위해 고강도 스프링 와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터 시트를 재결합해줘야 하는데요. 기존에 제거했던 후크링을 재사용하지 않고 새 후크링으로 깔끔하게 고정해드렸습니다. 참고로 카랜드에서는 가죽 시트 교체 작업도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트라고 팔걸이 설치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역시 현대모비스 순정 부품으로 뛰어난 일체감을 자랑합니다. 특히 레버를 통해 본인의 체형에 맞게 몸낮이 조절이 가능하며 중앙 보조 시트 및 사이드 브레이크 간섭도 없어 보다 편안한 운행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팔걸이 이외에도 진명통상 카랜드에서는 포터 및 봉고와 관련된 다양한 튜닝 작업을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